영화 촬영이 끝나자 사랑받는 가수 김호중과 그의 아버지는 한 가족장으로 가는 슬픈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슬픈 소식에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 소식은 그저 친구가 아닌 김호중의 아버지에게 혜택을 주었던 사람, 세상을 조용히 떠난 평생의 동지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들의 공유된 슬픔의 양을 말해주는 눈물을 흘리며 목이 메인 속삭임으로 후회를 표현했습니다. 나는 그를 평생 잊지 않을 것이다. 이 깊은 슬픔 속에서 가족들은 김호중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에서 위안을 찾았고 그 선물은 그들의 마음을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새로운 날의 색채로 하늘을 칠하는 새벽이 도래했을 때 김호중의 아버지는 서울로 여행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무겁더라도 그는 앨범 출시 이벤트에 대한 지원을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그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항상 헌신적인 아티스트로 블루스퀘어 매스터카드 홀에서 팬사인 이벤트를 주최했습니다. 그는 그날을 팬들과 소통하며 앨범을 팔고 따뜻한 미소로 자신의 내면의 혼란을 가린 채 사인을 했습니다. 오후 팬사인 이벤트의 종료는 기쁨에서 슬픔으로의 전환을 표시했습니다. 팬들의 환호 소리를 마음속에 담고 김호중과 그의 아버지는 동료 음악가의 가족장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김호중은 아버지에게 그의 앨범 완성에 큰 역할을 한 혜택주인의 신원을 밝혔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 이동원이었습니다. 이동원의 사망 소식은 앨범 출시 이틀 전에 도착한 일격이었고 기대되는 축하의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이동원에게 깊은 감사를 표한 김호중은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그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나는 이동원 선배의 새 앨범 무한 헌신하는 나무의 작업에 참여할 수 있는 영광이었습니다. 그의 도움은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이동원의 사망 소식을 세일 전에 듣고 김호중의 아버지는 슬픔의 바다에 헤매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후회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김호중에게 도움을 준 이동원 선배에게 직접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한 응답으로 김호중은 이동원의 가족에게 그들의 감사의 표시를 물질적으로 전달했습니다. 그는 이동원이 제작한 노래가 담긴 앨범을 전달하며 말했습니다. 이 앨범은 이동원 선배가 제작에 도움을 준 것입니다. 이 마음을 담은 카드를 받아주시고 이 멜로디 안에 담긴 이동원 선배의 추억을 소중히 간직해주세요.